헝그리앱 TV.
일본에서 먼저 출시 후 폭발적인 인기를 끈 후 국내에서 서비스 중인 대난투RPG 가디언 헌터가 구글 플레이 기준 100만 다운로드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대난투RPG 가디언 헌터는 화려한 액션과 타격감, 오락실에서 즐기던 짜릿한 손맛 등 액션 RPG 이용자들이 추구하는 게임성을 두루 갖춘 3D 액션 RPG인데요. 지난해 5월 일본에서 선출시해 애플 앱스토어 무료 앱 1위를 기록하는 등 대히트를 기록한 바 있으며 올해는 글로벌 one build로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 국가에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7월 초 전 세계 모든 국가에 출시를 완료, 태국을 비롯한 동남아시아 권역의 매출 순위에서 상위권에 진입하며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요. 북미 및 유럽 이용자의 유입까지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 새로운 글로벌 성공 RPG로서의 성장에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태국에서는 애플 앱스토어 게임 매출 순위 11위, 무료 게임 8위를 차지했고요. 베트남, 필리핀 등 동남아시아 지역은 물론 영어권 국가인 뉴질랜드, 캐나다에서도 액션 게임 부문 매출 순위에서 10위권 내에 진입했습니다. 한편 대난투RPG 가디언 헌터 관계자는 일부 국가에서는 입소문만으로도 이용자가 꾸준히 늘고 있다는 점이 게임성을 입증해주는 것이라며 국가별 차별화된 운영을 통해 이용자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주고자 노력하고 있으며 빠르면 7월 내에 태국어 서비스도 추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100만 다운로드를 기반으로 앞으로 꾸준히 상승해 대난투RPG 가디언 헌터가 새로운 글로벌 게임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헝그리앱 TV.